사파 시내에서 한 칠 킬로미터 걸으면 타반마을 도착하는데 여기까지 쭉 걸어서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현지 마을 분위기. 학들이 가둬져 있어. 저기는 식당? 와, 길이 험하네. 근데 식당이 많긴 많다. 오리천국. 큰 건물 발견. 학교인가? 아, 일로 이 점 오 킬로미터 가면 이제 드디어 타반마을이에요. 가보자.
어, 나비 무서워.
점과 아, 파리가 너무 많네. 닭구이. 가다 보면 마트도 있고 생필품 같은 것도 살 수 있어요. 여기 마트 지키는 멍멍이네. 해치지 않을게. 발 계속 빠지고 진흙에.
맞아.
귀여워. 근데 안에서 뭘 먹고 있는데 뭘 먹고 있니? 뭐 먹고 있어.
미생물.
홈스테이가 다 예쁘게 생겼어요. 어, 맞네. 커피, 드링크, 버스 티켓, 택시 모든 거 할 수 있는 모든 거 다 하는 곳. 가다 보면 중간중간에 마을이 있어가지고 안심하고 가실 수 있습니다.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아, 하늘 너무 예뻐졌어. 날씨가 진짜 좋다. 아침에만 해도 구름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이거 가겠나 싶었는데 돌아갈 때는 제가 택시 타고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걸로 할게요. 배도 고프고 한 거의 한 구 킬로미터를 걸었더니 너무 힘드네요. 아까 근데 팔찌를 사가지고 또 살 수가 없네. 거의 그림이고 난 배도 고프고. 와, wow, wow, wow. 다 인사해줘. Wow. 하, 오토바이 부대들이 지나고, 어, 맨 마지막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여기 너무 날씨가 좋아. Uh, sit inside there?
Yeah.
아, 오케이. 여기서 그 여기 view 좋은 자리가 하나밖에 없는데 그 베트남 여성분 한 분이 계셔가지고 같이 앉아서 밥을 먹게 됐어요.
Mommy, con đây. No. Cho mami coi nè, đẹp không?
샌드위치 시켰어요. 아보카도 들어가 있는 샌드위치 두 개로.
이거 해서 십사만, 아, 아니다, 얼마지? 어, 십사만이니까 칠천 원. 두 토스트가 칠천 원. 싸다. 삼천오백 원.
음료수 뜨거 뜨거 뜨거.
아, 아보카도 토스트.
아, 뜨거. 이거 안 떨어져 나 거는.
우와.
Enjoy your meal.
아, thank you.
Thank you. But the harvest fast.
먹고 택시 타고 가려고 합니다. 걸어왔더니 도저히 또 걸을 순 없어요. 아, 여기는 더 와일드 이스트라는 곳이었어요. 이름도 모르고 들어갔지만 좋았습니다. Excuse me. Uh, do you have do you have motorbike taxi to city?
Oh no.
Ah, not here. Uh, thank you.
You can go to the um, their market. They have in the market over there.
네, 네, 네. 마켓?
Yeah.
아, 오케이, thank you. 타반마을에서 그냥 택시 타고 가면 이백오십만 K고 이백오십 케이고 한 만 오천 원 정도? 근데 여기에서 그냥 motorbike, 오토바이 타면은 한 사람당 백만이래요. 그러면은 한 사람당 한 육, 칠, 육천 원 정도라서 각자 그거 한 대씩 타고 가려고 여기 물어봤더니 잠깐 기다리래요. 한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그 정도 주는 게 맞는 건가? 여튼 가볼게요. Taxi cab is how much? Taxi cab is two hundred?
Two hundred thousand đồng.
아, taxi cab.
Taxi, yeah.
아, 아, 그러면은 two hundred thousand이면은 motorbike가 백, 백이었으니까 저 이백이면 저게 나, 낫겠네. 어, 어. 아저씨가 갑자기 이백만으로 가격 내려줘서 택시 타기로 했습니다. 타볼게요. 어, 선플라자 is okay. 아.
Yeah, I know. Yeah, okay. Is Sapa Center.
어. 어, where is the famous best cafe in Sapa?
Sorry, cafe?
어, best cafe in Sapa?
형이라고 말할 것 같아.
I don't know.
<laughs> 지금 택시 타고 다시 city로 가고 있는데 그 사파 택시들은 엄청나게 빨리 달리니까요. 가격은 이백만 동. 지쳤어요. 아, 제대로 된 커피를 한 잔도 못 먹- 아까 그 사약 가서 어, 맛있는 카페 가서 커피 먹고, 어, 너무 흔들리네. 커피 마시고 한 끼 더 먹고 어, 충전하고 집으로 가볼게요.
짠하고.
호수뷰로 뭔가 서양인들 많은 카페 가면 그 성공한다 했거든. 제대로 된 커피를 마시게 해달라.
오, 저기 호수 맞아. 아, 저게 그렇게 맛있단다. 저 밤빵. 미친 듯이 맛있대.
아, 하나 사 먹으면 들고 갈래, 우리.
이거 한 개 사 먹을래? 커피, 커피랑 같이 먹을까? 이거, 어, how much?
네, 몇 개에 몇 개? One box. How much?
아니, 아니, 하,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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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한 박, how much? 어, 어. 얼마에, 이거 어떻게 팔아요?
한 개 얼마예요?
One cái phantom như thế nào mà?
어, 세 개 할까, 세 개?
세 개?
세 개만 주세요, 세 개.
À, 이거 세 개만?
네, 세 개만. <laughs> 와.
이거 이거
어? 어?
안 잠깐만요.
아, 네.
기다리세요.
네. 십, 십칠만, 십칠만. 하면 삼만 네. 어, 사파에 있는 호수라고 하는데, 사파 lake. 볼 거는 별로 없고요. 요 카페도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어, 근데 창문이 일도 없다.
그니까, 에바, 에바. 핫팟세트 저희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그나마 여기 카페 바오캅. 여기 나쁘지 않아 보여. 갑니다. 아메리카노 가격은 사만이니까 이천오백 원 정도? Many, many ice please. Ice many please. 아, 화장실이 매우 더러운 무슨 카페였더라?
여기는
여기는 아, 카, 카페 바오캅.
바오?
전체적으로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좀 슬픈 것 같아요. 밤빵이랑 같이 커피 먹어볼게요.
창문도 있고.
아! 친구 커피는 아이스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베트남 여행은 여러분 일단 조금 더럽기는 해요. 화장실. 특히 그날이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힘들겠네요. 맞아. 아, 그 커피 얼음을 달라고, 더 달라고 했는데 이 안에 컵 안에 이게 똥 같은 거 묻으면 이거 컵이 너무 컵이 너무 더러 더럽고 근데 뭐 내가 뭐 한국에서 되게 깨끗하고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앵간히 더러운 사람인데 일단 그래도 커피 마시니까 행복합니다.
복숭아.
Cheers. 한잔 하시죠. 아. 음. 내일은 오늘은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판시판이랑 그 판시판이랑 깐깐마을 못 갔는데 그냥 트레킹만 했는데 내일은 조식 먹고 판시판도 갔다가 깐깐마을도 갔다가 이러려고요. 리틀 사파 가려고 하다가요. 지금 배도 고프고 break time인데 다섯 시까지 기다려야 돼가지고 한 시간이나 넘게 다-, 기다려야 돼서 근처에 여기 레이디 버드 레스토랑 평점이 좋아서 들어가 보려고요. 맛있기를, 그리고 화장실도 깨끗하기를. 왕.
이상했다, 잘 보다.
들어가 볼게요. 커피도 팔고. 와, 우리 여기 창가자리 앉을까? 나쁘지 않은데?
응. 와,
거의 사만 동, 오만 동 스테이크 같은 거 빼고는 뭐, 오, 피자도 있고 파스타도 있고.
맞아. 와, 이래서 외국인들이 많나 보다. 사실 그
진짜 사파에서 제일 깨끗한 식당이 아닐까 싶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바깥 경치 보면서 먹을 수 있는데 조금 시끄럽지만 괜찮아요.
나 목사님도 빵빵거리네요.
이 정도쯤이야. 어, 스파게티 나왔습니다. 볼로네제 스파게티. 아, 맛있겠다. 면 위에 스파게티 소스 뿌린 맛. 아, 예.
허리.
Thank you.
I'm so sorry because uh, very need the long time.
음, 아니, 괜찮아요. 음, 음, thank you.
Yeah.
네, 치킨 커리 나왔어요. 코코넛 치킨 커리. 이게 그렇게 인기가 많다던데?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순두부찌개 비주얼과 비슷함. 뭐 호불호 있을 만한 맛이 아니야. 그냥 약간 야채 스프 같은 맛이다. 약간. 뚝배기 그릇에 나오다니. 이야, 사장님 혼자 다 했네. 사장님 퇴근하나 보다. 어, 애들은 얼마나 사장님 부러워하겠노.
맞아.
쌀을 진짜 후하게 주네. 이렇게 하고 또 무한 리필이라니.
맞아.
약간 우리나라 안 매운 닭도리탕 느낌. 이렇게 먹고 삼십오만 사천 동 나왔어요. 이만 원 안 나왔는데 솔직히 맛은 되게 그렇게 있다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그래도 꼭 한 번쯤 뭐 깨끗한 데 오고 싶을 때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날씨는 이렇게 이렇게 흐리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흐리다니. 내일은 제발 맑기를 기도하면서. 광장이에요. 불금이라서 사람들이 어제보다 많은 것 같아요. 메인 사파 station. 와, 야, 여기 이렇게 보니까 예쁘다. 와, 예뻐.
와,
어떻게 저렇게 노랗게 했을까? 별로 여기 딱히 막 엄청 막 자연경관이 그 논밭 빼고는 되게 예쁘다 할 건 없었는데 요런 건물이 예쁘다. 불금의 사파. 어, 불금이라 그런지 번쩍번쩍하네요. 어우, 저녁 먹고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만 보 넘게 걸었는데 먹는 것도 그만큼 많이 먹었어요. 케이케이 호텔이 좋은 점이 이쪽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면, 그러니까 문, 호텔 문 나서자마자 오른쪽으로 가면 깝깐마을로 가는 길로 트레킹 시작할 수 있어서 좋아요. 센터랑은 조금 멀지만 뭐 그 정도야 뭐 걸어 다닐 수 있으니까. 아까 밤빵 세 개 천오백 원 주고 샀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야, 어, 네 개가 들어있, 아니다. 네 개 들어있는데?
홍성 서비스인가 봐.
한 개 서비스 준 거야? 어, 삼만 원. 이렇게 생겼어요.
음.
잠시만, 이렇게, 음. 페스츄리에
음.
밤을 넣은 것 같은데 한번 드셔보세요. 따뜻할 때 먹으면 맛있겠다. 하지만 엄청 맛있는 건 아니다.
음. 어.
베트남에서 피자랑 볶음밥 주문했어요. 구글로 배달이 되더라고요. 사파는 그랩푸드? 그랩푸드 안 되는 것 같던데 한번 시켜봤어요. 배달비는 따로 없고 피자 스페셜이랑 프라이드 라이스 해가지고 이십오만 구천 동. 배달인데 엄청 싸. 볶음밥 비주얼 맛있겠다. 하인즈 케첩 주시고 개봉!
개봉. 짜란! 어, 귀여워.
짜잔! 오! 사이즈 나쁘지 않고 야식으로 딱이다.
어, 이 정도면은, 어, 우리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겠다.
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한상 차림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